제가 오늘은 썰을 풀어볼 건데 이건 좀 웃기고 당황스러운 썰인데요. 제가 최근에 일어났던 일입니다. 제가 그 독서관에서 그 오누이를 그거 글을 자기가 상상해서 쓰면 그거 뭐 연필이나 공책이나 뭐 주는데 저는 공책을 참 좋아했단 말이죠. 그래갖고 제가 그거 맨 처음에 <coughs> 두 개도 되는 줄 알았는데 근데 하나 해야 되는 건데 제가 모르고 두 개 해버려 갖고 한 개 더 받고 지금 그 두 개 갖고 있는데 하나 더 받고 싶어 갖고 그 하나 하나 더 썼는데 애들 양심껏 따라고 해갖고 제가 그냥 제가 안 받을게요 하고 그냥 바로 튀었는데 그 제 친구는 그냥 그거 그냥 당당히 그냥 내고만 <laughs> 못해. 그냥 당당히 내고만 온 거 같은데요. 그 친구는 그 공책 하나밖에 못 받아갖고 <clears throat> 그래갖고 제가 엄청 당황해갖고 애들이 하나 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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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저는 그냥 작품으로 갖고 있는 거라 줄 수 없다, 줄 수 없다고 했어요. <laughs>